감히? 감히 뭐야? 감히? 뭐가? 뭐가? We got.
아우, 말이 되는 소리를 해라 진짜.
어머. 너무 귀여워. 저희는 딥앤댑입니다. 반갑습니다. 그냥 끝내준다. 야, 초록색 너무 예뻐.
파란색. 그럼 베베가 제일.
야, 너무 무섭다.
뭐가?
저기 무슨 실험 실패한 박사님도 있어.
엄청 오래된 여자 힙합 크루예요. 이길 수 있는 약자.
야호!
와, 멋있다.
めっちゃ笑ってる。
우리 자리가 어디? 앉으면 돼요? 아, 올라가세요.
원래 영화에서도 제일 시끄러운 사람이 빨리 죽어.
근데 이거 왜 붙어 있어? 루즈해? 근데 이거 왜 붙어 있어? 루즈해? 이거 붙는 거야? 누가 붙인 거야? 그것 때문에 붙여놨나?
아.
No respect 리더라고. 오케이. 최악의 리더.
저기요! 누구예요? 그러니까 이 8팀 중에서 제일?
오케이.
이름은 정말 오래전부터 들어서 알고 있었던 유명한 댄서.
근데 이제 받침이 되는 실력을 가지고 있나?
배은망덕한 것 같아요.
배은망덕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세네 세네.
すごい見合ってますね。
あ、怖い怖い。
Oh my God! 이렇게 얘기. 죄송해요.
그리고 사실 그 멤버 구성을 딱 봤을 때 아니 제작이 진짜 많아요.
이건 티나가 짠 거 아니야? 이건 얘가 짰어요.
엄청 쳐다보는 누가? 근데 저기는 진짜다. 와,
칼로스 입술 검정색이.
커스틴이 한국에 오신다고 하셔서 수업 자회 결제를 다 해놨었어요. 근데 비자 때문에 못 들어오셔서 거짓말하면 그냥 울었어.
정말? This is competition.
Yes. Get out.
왜 아직?
잼의 그 평가를 한번 들어보고 싶다. 저 사람들이 뭐라고 말했을지.
Oh my gosh.
Oh my gosh. 나오나 나오나 MC MC. 야 누구들?
커스틴 분이.
Wow, wow.
한 번 더 뜰 것 같아.
화가 많이 났어.
윤지.
아니, 여기에 달렸다고 엉덩이가. 어떻게 이기냐.
레드릭쌤? 에? 에? 그러면은 레드릭쌤이랑 여기랑 찢어졌네. 네, 진짜 지면 죽는 거야, 우리.
무조건 이긴다.
최하위 댄서.
제가 이길 수 있는 no respect 댄서는
잼 리퍼블릭의
어드리 come on. 어드리입니다. 아직 아가신 것 같은데 언니가 한번 눌러드릴게요.
딥앤댑의 솔 대 잼 리퍼블릭의 오드리.
제가 완전 이길 수 있죠.
What you gonna do with that dessert?
If you're going to try to intimidate me,
2, 1, switch Jam Republic. Up. Fight judges. Card open.
다 high level이니까.
원밀한테 우리 두 번 졌냐?
세 번.
나왔으니까.
근데 난 진짜 짜증나는 게 그 원밀리언 얘기 좀 안 했으면 좋겠는데. 그러니까 이걸 떼려면 진짜 딥앤댑이다 이걸 보여줘야 이제 그 꼴소리 그만하지 않을까. 나 진짜 이제 벗어나고 싶어. 당연히 respect을 하지 않지만
좀 아닐 수도 있어요.
무조건 나다. 의문스럽.